역시 엠브이피. 어, 지는 경기 이겼다. 예수.
야, 혼자 처음부터 끝까지 다 했다, 진짜로.
예수다, 예수. 예수 플레이.
신, 그냥 페이커. 유영규 페이커였어. 아, 지렸다.
와, 딜량 이십구 퍼센트.
지는 경기 한 방에 뒤집기.
딜량 이십구 퍼센트 이게 말해준다.
지는 경기 트리플 킬로 한 방에 뒤집기. 한 방에 뒤집기.
와, 맞은, 맞은 거 진짜, 진짜 지렸다, 진짜로.
장 페이커.
아,
아, 아, 마- 말, 말해주네, 말해주네.
아니, 트리플 킬로 한 방에 뒤집기 봤잖아, 뒤에서.
평점이 말해주네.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또 그렇게 해, 진짜로.
아, 떨린다. 이거 느낌 좋다. 몇 연승까지 가능하냐?
뭐, 오늘 한,
거의 오 연승? 십이 연승?
야, 당국이냐.
내가 니, 니 이거 띄워줄게.
와, 나이스.
니신.
하리스 밴하네. 밴할 줄 아네, 일단. 아, 뭐야.
말들,
아니, 뭐야. 사픽 티그리엘인데 저 가렌 아니야?
저 탱커.
저 나 꼬랐던데?
와, 테리즈라.
아, 잘못 찍은 거야. 테레질라 헷갈려가지고 생긴 게.
<laughs>
<laughs> 똑같이 생겼어.
어, 뭐야.
야, 아니, 저 새끼 테, 테레질라 다시 옮길 때 다시 바꿔버려.
똑같이 생겼어. <laughs>
레, 레오모드, 레오모드 올릴까? 이게 뭐 할 거 없어?
아, 아이, 올리지 마. 올리지 마. 올리지
올릴 게
아, 나 카자, 나
마.
없어.
카자, 나 카자, 나 카자, 카자, 카자. 응?
어, 카자, 카자, 카자.
승률 육십육 퍼센트. 좋았어. 야, 그거 알지? 카자 일 렙 깡패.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어, 클로드야.
다시 보여줄게.
오케이.
다시 보여줄게.
야, 우리, 야, 우리 조합 지, 미쳤다. 조합 진짜 미쳤다. 야, 근데 어쩌면 저 사픽이 니 리타 탱인, 탱인 거 모를 수도 있어. 생소해갖고.
<laughs>
이 새끼 리타 그냥 서포터나 막 그런 걸로 알 수도 있어.
아, 오케이.
아, 와.
락스.
어, 조자룡.
어, 뭐야, 저 할리 왜 저래?
경기수, 야, 경기수만 나온다는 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경기수만 나오게 하는 거?
전적, 전적, 전적 삼십 퍼센트.
그 승률이 사십 퍼센트 이하인 거야.
승률 삼십 퍼센트.
<laughs>
형규 보고 한번 찍어달라 그래, 캐릭터들. 다 나와.
내, 내 알리가 집이야.
<laughs> 형규는 할리 한 팔십, 팔십, 육십칠.
내, 내 알리. 육십, 육십, 육십이 안 돼.
나 얼핏 잘못 보면, 야, 승, 야, 승률 육십칠 퍼센트 같아.
할리 철회하고 싶어.
<laughs>
아니, 왜 다 된 밥에 오로라를 뿌려? 아, 오로라 승률 몇이래?
승률 모르지. 그냥 올렸지.
아, 스킨 있다. 근데 스킨 있으니까 괜찮겠다.
아, 야, 상, 상대 할리 봐. 상대 할리 스킨 봐.
야, 근데 그거 알지?
어, 저, 어,
야, 근데 할리, 할리 그거 알지? 그 딱 그 두 번째 스킬로 모자 설치하고 앞으로 접근해서 궁 쓰고 암살하고 튀잖아.
어.
응.
근데 그때 내가 궁으로 잡아 끄는 거 알지? 카드 카운터인 거.
아, 타이밍으로?
어, 하드 카운터인 거. 그냥 끝내버릴게.
오케이.
야, 나 도태도 안 들었다.
믿어볼게. 오케이.
겸손하게 전면 들었다. 배달하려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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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야, 일단 저기 뭐야, 안젤라랑 그록이 그거야. 듀오야.
그거 어떻게 알아?
아이디 봐봐.
어, 그러네.
아이디 보면 듀오야, 듀오 쟤네.
자니 조니? 경기도 팔십육이다.
남친 없으니까.
경기도면은, 이 씨발.
어, 경기도면 빡센데. 경기도면 빡센데.
야, 그래봤자 서폿이야. 야, 가자!
오케이. 일 킬, 일 킬 하러 가자.
야, 진짜 존나 세다. 진짜로 놀라지 마라, 진짜. 야, 큐야, 큐 스턴 찍, 스턴 찍었냐?
아, 이거 오로라 키. 아, 스타 찍었어. 오,
오케이, 오케이. 어, 온다, 온다, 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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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조용히 해야 돼. 어.
A few moments later.
뭐야, 뭐야.
어, 아무, 아무도 안 와.
설마 반대편 같은 생각?
<laughs>
<laughs> 그런가? 이 새끼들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아이, 뭐야. 이 새끼들 담배 피고 왔네.
아,
야, 너네 top 갈래? 아니, 어떡할래?
오케이. 탁할게.
오케이.
미드 혼자 가래 있어?
니가, 니가, 니가 가운데서 계속 로밍, 로밍 해줘. 그거 알지?
그냥, 그냥 쟤네 기지에서 만나자.
주, 오케이.
끝낼게. 고속도로 뚫는다. 아, 미드 깡패지. 사레 필kill인데.
오, 저 검색 간대.
와, 먹었어. 야, 할리.
어,
할리 미쳤다. 할리 X다.
아, 할리가 먹어버렸네.
뺏겼어?
아니, 뭐, 보지도 못했어.
<laughs> 아, 뭐야, 구록.
너무 빨리 먹어. 오,
아, 존나 게임 야비하게. 응, 똥 밟아?
이거, 이거 필승이었어?
평타, 평타, 짜자자자자, 평타 뜰래?
어.
오!
어이, 어,
어, 뭐야, 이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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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제, 조재룡, 조재룡 컴퓨터 같아.
뭐야.
레벨 일이야. 봇, 봇 플레이야, 이 새끼.
아, 이길 수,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이길 수 있어. 안 던지면 이길 수 있어.
아니, 할리 뭐냐고!
어, 아, 니가, 니가 쏠게 나간데.
아. 아니, 할리 갑자기 등장했다고.
이게,
아, 영웅에 맞다이 뜨고 있었는데.
에이, 못한 새끼. 에이.
영신, 영신 대리설 진짜였네. 루머가 아니었네.
여기서 증명하네.
아, 이 새끼들, 아. 아니, 할리 어딨어. 아, 할리 또 온다고.
응, 필승이었어?
아, 응? 할리 밑에 갔어?
랩사.
안 움직일 거야? 안 갈 거야?
응, 랩사?
안 갈 거야?
응, 랩사? 나 랩사 알지?
알지, 알지. 그거 알지.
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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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쏜다, 그냥. 싸워봐, 싸워봐, 니 싸워봐.
어, 깜짝 등장! 어때?
어, 오케이.
따다다다, 평타!
야, 이거 진짜 유튜브 가겠어. 유튜브 가겠어, 이거.
아, 끝났다.
그 매드무비 편집해줘.
이거 내가 만든 거잖아.
<laughs> 뭔데?
내가 만든 거잖아.
그냥, 그냥 궁 쓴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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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야, 할리 올라간다, 할리 올라간다, 할리 올라간다.
오케이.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야, 할리 만난다, 이제 만난다, 곧 만난다.
초록색 먹고 발바닥 먹을래?
그럴까?
물인가?
무리야, 무리야. 이거 밑에 보라색 먹고 가.
물이긴. 왜, 왜, 왜. 이거 원딜 몰아줘야 돼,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원래, 이거 마법사가 먹는 거야, 초반엔. 견제가 세갖고.
그럼 내가 먹어야겠네.
아니야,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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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금두꺼비 떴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저거 할리가 쳐먹으면 진짜 큰일 난다.
어, 이거 사자. 아, 깨, 깨 끝나.
근데 그걸 내가 처먹는다면?
넘어와봐.
어, 맞아, 맞아, 맞다.
어, 할리 왔어. 어, 냄새, 냄새, 냄새 갖고 왔어.
야, 이거, 이거 안,
응, 내가 그린.
어, 이거, 아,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아줄게.
이거 치지 말자, 치지 말자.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아줄게.
아야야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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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린 기린 그림.
내가 막아줄게.
으아, 궁극기, 응, 똥 밟아, 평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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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laughs> 응, 쫓아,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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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자자자, 평타.
어, 나?
그렇지!
아,
나이스! 야, 전리품 먹자, 저기 가서. 발바닥, 발바닥 먹자, 발바닥. 어, 저 뭐야?
오케이, 오케이. 어, 또.
궁 쓰고 미는데? 최선을 다해서 미는데?
아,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이득 보자. 이득 보자.
아, 뭐야. 아, 미드 밀렸어. 응, 안 밀렸어?
아, 그래서,
일로 와.
아, 뭐야.
어, 육 대는 피살.
아, 밑에서 터지고 있어. 야, 거의 다 잡았냐?
응.
응, 녹였어, 녹였어.
아씨, 만화 날렸어.
오케이. <laughs>
<laughs> 아, 나 그거 뭐 존나 센데 진짜. 아, 정글템 하나 갈까? 아, 개열 빡치는데 이거. 정글템 하나 가야겠다. 아, 미리 사놓을걸. 아, 아, 나 이거 또 할리한테 죽을 것 같아 바로.
어, 클로드 왔다.
아,
아까 하, 시작 전에 하드 카운터라면 자꾸 뭘 죽을 것 같다고 겁, 겁을 내.
하하.
아, 한 대 맞아봐. 아, 저 새끼. 구록도 있다고.
야, 한번, 아, 한번 싸워볼래? 한번 싸워볼래? 나 궁, 궁, 궁 전멸 다 돼.
가보자, 가보자.
아, 옆에 궁 쓰, 궁 쓰지 말고. 이 새끼 그냥 조절해. 어,
어, 야, 근데, 근데 컴퓨터야. 진짜 컴퓨터야 그거.
야, 이거 니 거다, 니 거다. 항상.
아, 일로와, 내 거야. 짜자자자자 평타.
어, 이거야? 응, 가자, 응, 가.
<laughs> 야, 재난 수학도 나왔다 이제 진짜 핵딱밤. 아, 저 새끼는 근데 할리는 뭐 하는 애야?
어, 아, 가운데, 가운데.
쟤 동문서본 하는데 뭐 랩이 팔이 됐냐?
오케이.
알피지만 하는 새끼네.
어, 어, 도와줘요, 도와줘, 도와줘.
어, 어, 합류 지렸다. 응, 똥 밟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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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평타. 짜자자자자자자자. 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있어, 어, 어, 있어. 어,
어, 뭐야, 피가 왜 찼냐? 응, 번개 맞아. 어, 뭐야? 강, 강타 맞았어.
어, 크록, 어, 크록 잡아, 크록 잡아.
어, 구락. 못 잡아 설마?
아, 점수 잡.
응, 짜자자자자자 평타. 어, 뭐야? 밑에 있었네.
어, 스턴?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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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응, 스턴, 응, 스턴?
어디 가지마? 어디 가지마?
이거 참아? 어, 뭐, 못 도망가?
짜자자자자자. 어디 가지마? 어, 어디 갔네?
어, 어, 끌고 와?
어, 아니야, 궁, 아, 궁 팔 초, 궁 팔 초.
어,
아, 아깝다.
어,
아, 만화 없어, 만화 없어. 나이스, 나이스.
아니, 아이리스, 아이리스, 아이리스 없어서 그런 거.
아직 새끼 알, 알잖아. 또 사용자 게임 하는 거. 습관이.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클로드 막았다고.
아, 아까, 아까, 아까 떴나봐, 아까 떴나봐. 아까 떴나봐, 또.
이 새끼 맨날 뭐 막았대. 막기만 해, 이 새끼.
클로드, 클로드 역공을 막았다고. 나 아니면 다, 다 뚫렸다고. 여기 구로도 뚫렸다고. 양양구석도 뚫렸다고.
아,
다 보라고
어,
알았다, 그렇다,
뚫리잖아.
야, 클럽.
알라, 알랄라. 어, 나 죽어.
응, 짜자자자자.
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나,
어,
응, 똥 밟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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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똥 설치해놨어. 느려져. 평타. 어, 오로라.
일단, 오로 나왔어?
오로라. 암살자.
오,
응, 일로와, 오로라. 어, 뭐야.
어, 오, 오, 나, 나 죽어, 나 죽어.
오! 아.
와, 다, 다 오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뜨면, 뜨면 안 돼, 뜨면 안 돼,
다
여기 안 맞고 뭐해?
뜨면 안 돼.
온다고. 내가 어디까지 해주냐고.
아, 이 새끼 뭐해?
어디까지 혼자 다 해주냐고. 내가 어디까지 해줘야 되냐고.
뭐해, 이 새끼야. 아, 저 bottom 뭐야.
뭘 다 해.
믿고 맡겨놨더니 다 뚫렸어.
장군님, 아, 잠깐, 잠깐.
아, 삼 대 일 어떻게 막냐고. 내가 어디까지 해줘야 되냐고.
아.
아, 또 다해, 또 다해, 또 다해.
응, 느려져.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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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짜자자자자, 평타. 야, 쫓아, 지금까지 쫓아. 어, 할리 옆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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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라
어, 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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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
어,
어, 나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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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하지 마. 뭐.
카드 막아.
어, 뭐야. 카운터인데?
<laughs>
<laughs>
이 새끼 카트 다 막는데?
보여줄게, 보여줄게.
어? 어?
어, 안젤라, 안젤라.
안젤라 방심 중. 응, 안젤라 방심 중.
어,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여기 느끼고 어, 오케이.
방심꾸. 응, 일로와. 어디가? 평타. 짜자자, 평타. <laughs>
어, 그 여기서 스턴, 스턴, 스턴,
오! 응, 짜자자자자, 평타.
응, 스턴, 응, 다 막아, 응, 다 막아, 응, 다 막아, 응, 다 막아.
오오오, 응, 평타. 오, 평타, 평타. 똥 설치 평타. 짜자자자자자, 평타.
어, 이거 쳐먹어.
나이스!
오케이.
응, 살아있네. 어, 전면 쓰고 짜자자 평타.
응, 스턴. 어, 오케이.
<laughs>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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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아예 타는 거 없어? 발바닥, 발바닥.
밑에 조자룡.
발바닥.
아, 조자 뭐 유튜버냐? 컨셉 잡은 거야? 계속 백도만 하기로? 백도만 하고 이 게임 이겨보겠습니다.
이거 먹고.
막 그런 거 하는 건가?
딜량, 딜량 영으로.
<laughs> 아, 저 할리가 이렇게 크면 안 된다고. 이거 응 삼똥, 응 삼똥 다 밟아.
오, 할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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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조자룡 탑, 조자룡 탑.
아, 뭐야, <laughs> 너무
조자룡 탑.
아, 새끼 뭐야 저거 진짜로.
좀비야. 좀비야, 그냥.
진짜 딜량 영화 할 거, 영화 생각인가? 어, 뭐야 뭐야. 응 납시 그 똥 다다다 평타 응 원 플러스 원.
어, 다 잡아?
아 쉣.
다 있어? 우리 팀 다 있어? 우리 팀 다 있어?
응 짜자자자자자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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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하면서, 전멸, 전멸. 예, 다 잡아?
그렇지. 응 번지 떴어.
더블 킬.
어 짜자자 으아 나 죽어. 아
어, 어, 너무 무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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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역전당했다, 이거.
아. 아 조자룡. 아 저, 저 새끼 뭐야 진짜.
어, 조절하고, 조절, 조절.
<laughs> 조자룡 진짜.
오,
특히 저러고 이제 궁으로 유유히 빠져나가잖아.
어허.
얄미워. <laughs>
어, 먹는다, 금색 먹는다.
야 위에 저거 먹는다. 골드 먹는다. 골드 먹는다.
뭐, 뭐, 뭐. 겁이, 겁이, 겁이 많아, 저 새끼가.
<laughs>
그니까, 뒤도 안 벌어 못해. 뒤도 안 벌어.
아니다 싶으면 우리 얼굴 마주치면 바로 도망가.
<laughs>
얼굴 보기 힘들어.
야 근데 이거 진짜 안 지지? 우리 우리 압도적으로 유리하잖아.
아, 우리 두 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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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야 솔직히 솔직히 지는 게 더 힘들지 않냐?
발바닥, 발바닥 두 개 먹었어.
지금 상황에서?
Nope.
거의 안 지지.
졌어 씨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아 근데 야 포, 야 우리 포탑 상, 야 포탑 씨, 포탑 씨, 진짜 포탑 무게
아래, 근데 우리, 라인이 너무 안 좋아. 라인이 너무 안 좋아. 오,
조자룡, 조자룡.
없어.
조자룡, 조자룡.
어, 야, 니 항로 막아.
아,
일단 니 막아.
싸우지 마봐, 조자룡.
아, 아, 뚫렸어 결국에.
야, 니 항로 합류하지 말고 막아.
와 미쳤다. 이거 지냐 진짜?
아, 오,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저 할리 진짜 영, 열받아서 안 어 할리 일로와.
다 먹어. 어, 여기 다 먹어.
할리 나스 있고 카운터 짜자자자 평타.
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먹어.
오 나 죽어. 전멸 죽어 전멸 죽어 전멸. 오, 오! 으아 나 힐 좀.
어,
으아 나 죽어. 오!
오, 어, 남궁수 플락스.
와.
남궁수 플락스. 어, 우리 팀 원대, 우리 팀 원대 어딨어?
아 뭐야. 아.
우리 팀 원대 어딨어?
응, 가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저 뭐야 저. 와, 예, 제발 빨리 빨리 보여줘.
우리 팀 원대 어딨어? 우리 팀 원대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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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방사포 보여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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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원대 어딨어?
빨리 쏴 빨리 쏴. 아 뭐야. 아 빨리 뭐해. 아 야 진짜 혹시 지냐?
아, 진짜. 아니, 발바닥 두 개 먹어가지고. 아, 두 개
아,
아니야 이거 진짜 거짓말.
먹었는데.
조자룡, 조자룡.
아씨. 아. 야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거 딜량 확인해야 돼. 이거 책임 책임 이거 책임 이거 수긍해야 돼 이거 진짜로. 아.
아, 친구. 아,
아, 이거 후반 보자. 후반 보자. 삼 번만 보자. 삼 번만 줘봐. 삼 번만. 삼 번만 줘.
아 후반 원래 후반 원래 X들이 봤어야 되는데. 아씨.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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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근데 나중 가면 조절랑, 나중 가면 조절할 거 없잖아.
벽이 안 넘어가죠.
돌진하는 거지.
내가 낚시하면 돼. 내가 데리고 오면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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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젤 탔어.
오, 짜자자자자자 평타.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안젤 탔어. 오, 안젤 탔어. 이게 다 잡, 다 잡자.
짜자자자자자 평타. 왜 채가 안 달아 쟤?
이거 다 잡, 다, 다, 아, 다 잡자, 다 잡자.
스기 안젤라 나.
이거, 이거 안, 오, 어, 다 잡아.
어, 낚시 입고 일로와 똥 다 밟아 평타. 원 플러스 원이에요.
안젤라로 잡아. 어, 원폴, 어, 어, 할리하고.
기다렸지요. 어, 야야야야야야.
어,
야, 어떻게 되고 있어? 이겼어? 야, 밀자. 미, 야, 미드 밀자.
이게 되게.
미드라도 밀어보자.
아, 조절은 미쳤어, 이 새끼. 오,
조재영, 조재영.
<laughs> 또?
<laughs> 어,
와, 레오모도 죽었어. 아, 미드 좀 밀자. 나이스. 봤지?
어!
왜 처먹어.
아, 짜자자자.
와.
아, 할리
존나 컸다, 할리.
아, 할리 몇 팩 컸다,
뭐야?
야, 나 할리 궁 말고 그 카드 던지는 걸로 원컵 나.
존나 잘해. 아, 조용, 조용.
어, 낚시 입고 어디 짜자자 삼똥 평타.
나 그거, 나, 내가, 내가 다, 내가 다 막아줘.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응, 전멸 있어. 짜자자자자자.
이거 쳐먹어.
아,
어, 형님 들배지기 당했어.
어, 어,
형님 들배지기 당했어.
어, 으아.
어, 공, 공 쓰고 있다. 잡아? 아, 아, 할리가 잘하네.
어, 할리 진짜.
좀만 크자, 좀만 크자, 좀만 크자.
어, 언제까지 그 얘기할 거야? 언제까지 그 얘기할 건데.
살짝 나가래잖아.
야, 근데 이거 안 지지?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아직 그냥 우리가 우리가 유리하지 않은 정도지?
아, 유리해, 유리해.
그냥, 하나
아이리도 키고, 크고 있어가지고.
야, 그리고 우리,
명주, 영주, 영주 잡혀가지고 비슷해졌어. 이제. 이제, 이제, 할, 이제, 이제 게임이야.
야, 근데 알지? 내가 암살자 간다.
이제 볼만한 게임.
어, 아, 안 걸려.
오케이.
아, 뭐야.
할리한테 몇 명, 씨발.
아, 너무. <laughs>
야, 야, 조대, 조대랑, 조대랑.
아, 진짜, 씨.
아, 저 녀석 문, 아, 저, 누가 나한테 밀어내.
아, 이 새끼 간디야. 아, 조자룡 진짜 간디야, 새끼.
어, 이거 온다. 이거 용주 막자. 용주 한 명만 막자.
에라이, 아, 궁 날렸어.
어,
나랑, 나랑 맞게, 나랑 맞게, 나랑 끼랑 맞게.
아, 이거, 이거, 이거 노려주고.
야, 저 밑에 조제랑, 밑에 조제랑 해줘.
아이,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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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어, 이거 막자. 아, 이거 너무 많이 왔어.
아, 여기 왜 다 왔어?
용주,
아니, 아니, 왜 다, 뭐하냐, 거기서. 응, 똥 있어?
아, 나, 내가 가자고.
어, 조자룡, 조자룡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어,
Nice, nice, nice. 응, 짜자자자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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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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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평타. 나이스.
야, 가운데, 가운데. 어, 너무 세, 너무, 세, 어, 잡아, 잡아, 잡아.
아, 야, 잡을 수 있지? 나 간다, 믿고 간다, 믿고 간다, 믿고 간다. 야, 우리 끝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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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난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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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는 구라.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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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아, 뭐야, 뭐야, 어.
어, 아리트 죽어, 아리트 죽어, 아리트 죽어.
어. 아이리테, 소마, 뭐야. 아니야, 야, 자룡한테 죽지 마. 걔 간디야. 간디한테 죽지 마. 아.
아,
아, 두, 두 명, 두 명 왔어, 두 명 왔어, 두 명 왔어. 두 명 왔어, 두 명 왔어.
아, 걔 왜 이렇게 됐냐, 갑자기?
이게 뭐? 지금 비슷하잖아. 지금 비슷해.
어, 아니, 그니까 비슷해서 그런 거야.
응.
No! God, please, no! No!
어, 할리 너무 센데? 할리 너무 세. 어,
야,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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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어, 그렇게.
아이씨.
아, 너무 바빠. 너무, 너무, 너무 세.
예, 됐다, 이제 됐다. 이제 급한 불 껐으니까 재정비하자.
괴물? 오케이.
진짜로 이제부터 암살자 간다.
재정비, 재정, 재정비하자.
야, 내 니네 앞으로, 니네 그냥 코앞으로 갖고 올게. 딱밤만 때려 그냥.
할리, 할리만, 할리만.
오케이.
야, 할리만 봐, 할리만.
침착, 침착하게, 하나, 침착하게 한 점씩 하자.
오케이 오케이.
침착하게.
조자름 붙여, 조자름.
어,
야, 야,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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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아, 탑, 탑, 아.
탑탑탑탑탑탑탑탑탑탑탑탑탑탑탑. 아, 아.
어, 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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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리.
됐다, 됐다. 아, 이제, 이,
어,
아, 할리!
이제,
이리와! 아, 와, 궁 뺐어.
와,
와! 궁 캔슬 시켰어, 이 새끼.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응?
어, 그럼, 그럼 혼자, 그럼 혼자, 그럼 혼자, 그럼 혼자.
응, 나대지 마, 나대지 마. 어, 안젤라, 안젤라, 불렀어.
어, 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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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탑, 탑, 탑 밀어야 돼, 라인 밀어야 돼, 탑.
나갈 수가 없잖아.
오, 어,
아, X, 저 새끼 뭐야? 쟤 왜 안 죽어? 피가 왜 안 달아?
진짜 어떻게,
아니야.
아, 쟤 뭐 하는데?
아, 멸, 어, 레온보드, 레온보드.
어, 야, 리타, 그렇지.
어, 간다, 간다, 갈게, 갈게.
나이스! 와!
어, 조절 위에 조절. 한, 항상, 항상 맡아.
어, 밑에 있어, 여기 있어.
오, 어, 어, 죽어, 죽어.
짜자자자자, 평타. 야, 야, 됐다, 됐다, 됐다. 어,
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평타.
나, 나 죽어, 나 죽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우와, 얘 뭐야, 얘, 얘 kiting 뭐야? 그렇지!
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나이스!
야, 왜 다, 다, 다 밀어, 다
다
야, 달려, 달려, 달려,
밀어.
죽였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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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다 죽였어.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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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죽였어. 나, 나, 약, 나, 나 약본, 나 약본제 치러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죽였어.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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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이길 수 있지, 이, 다 밀 수 있나?
에이, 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이, 다 밀 수 있어, 다 밀 수 있어, 다 밀 수 있어.
야, 이, 이, 끝낼 수 있어. 야, 이제 나오는 애, 이제 나오는 애 그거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토너먼트로 잡으면 돼. 끝났다, 끝났다.
아니야, 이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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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궁수가 끝낼게. 끝낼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십이 초,
타워, 타워 점사,
야, 십 초 남았다, 아직도.
십 초, 십 초.
나이스.
타워 점사.
그렇지.
십 초, 십 초, 십 초, 구 초, 구 초, 구 초.
십 초, 구 초, 팔 초. 야, 오, 나오면 그냥 바로 궁 써도 납치한다.
구 초. 어, 어,
비흡. 이거 몰미면 우리 다 죽으면서 게임 끝나는 거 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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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무조건, 무조건,
아, 끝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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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버려.
아, 예.
무조건, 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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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 끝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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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버려.
아, 납치. 아, 나이스!
오케이.
지려버렸다.
이거지. 다 했다, 진짜로.
지려버렸다, 김영국.
내가 진짜
김영국.
예, 지렸다.
마지막 진짜 활약 개지렸다, 진짜.
아, 내가 마지막에 뒤에서 다 킬했다니까?
아, 아, 내가 마지막에 진짜 중요, 중요, 중요 요인 내가 끌어버렸어.
Triple kill?
야, 지렸다.
엠브이피, 역시 엠브이피. 역시 엠브이피. 어, 지는 경기 이겼다. 예수.
야, 혼자 처음부터 끝까지 다 했다, 진짜로.
예수다, 예수. 예수 플레이.
신, 그냥 페이커. 이게 페이커였어. 아, 지렸다.
와, 딜량 이십구 퍼센트.
지는 경기 한 방에 뒤집기.
딜량 이십구 퍼센트 이게 말해준다.
지는 경기 트리플 킬로 한 방에 뒤집기. 한 방에 뒤집기.
와, 맞은, 맞은 거 진짜, 진짜 지렸다, 진짜로.
장 페이커.
아.
아, 아, 마- 말, 말해주네, 말해주네.
아니, 트리플 킬로 한 방에 뒤집기 봤잖아, 뒤에서.
평점이 말해주네.
얘네 지금 어버, 얘네 지금 어버버해. 얘네 지금 어버버 되고 있어.
할이, 할이,
어떻게
<laughs>
할이, 할이, 할이 얼 빠졌어.
된 거죠?